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틱톡 시상식 때문에 드레스 피팅을 가려고 청담동에 가고 있어요. 기대돼요. 예쁜 거 받았으면 좋겠다. 네, 저는 사 층 마블 바이 K로 갑니다.
그냥 입고 싶으신 거 따로 뭐 사진 찍어주셨어요? 원하시는 스타일이라든지.
전 블랙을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 밑에는 이렇게 안 퍼지고 그냥 슬림 라인.
실리만 라인으로 원장님께 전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고요.
저 옷을 갈아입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로브만 걸치고 있어서 입술을 좀 발라야 되나? 음, 처음이요.
너무 예뻐. 너무 잘 어울리지. 난 이게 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너무 예쁜데.
와.
오, 뒤에도 너무 예뻐. 얘는 예쁜 것 같아. 이게 되게 고급스러운 룩이야.
아,
너무 예뻐. 오, 오, 잘 어울려. 뭐야?
이거 처음 너무, 처음이 너무 마음에 드는
음, 하고 있는 거야, 이제.
어, 같이 골라주셔야 돼요.
오, 어우, 당연하죠.
이거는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읽을 수가 없어. 이거 이거 손, 손. 어때요?
네, 좋아요.
연기는 숨쉬을 것 같죠?
네.
네, 됐어요. 이렇게 가면.
뭐 하고 있어요?
우아하게 우아하게.
이거랑 처음 거요.
어, 우리 똑같아. 지금 밖에서 그렇게 얘기했어. <laughs> 이거랑 처음 거라고. 근데 분위기가 다른 거 걔는 좀 고급스럽고 막 우아한 분위기고 걔는 약간 좀 스타일리시하고 어, 어떻게 비춰지고 싶을지.
아, 네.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민인데 어떡해요.
완전 고민하다가 일 번 출?
알겠어.
너무 과하...
안 가다 이거 머리 그대로 풀려야지.
아.
우리가 너 목 해야겠는데?
어, 다 해야 될 거야. 너무
왜 이렇게 어려?
우림이 이렇게 하얀 거 처음 봤다는 게 왜 이렇게 웃기야.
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정도는 가야지.
그래.
고맙습니다.
됐어요.
됐대.
립.
이제 축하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고. 여기
어, 머리카락 이렇게 내려주세요.
예. 약간 어두, 어두우니까.
아, 어.
준비 완료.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아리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뭐랄까 하, 이 드레스를 치마를 들고 라방과 유튜브 이 캠을 내가 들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게 마지막 장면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아, 걱정이네. 모르겠다. 아무튼 잘, 잘 가봅시다. 이제 곧 언니가 도착합니다. 음. 하, 여러분, 제가 아까 예, 예상한 대로 아무것도 못 찍고 유튜브를 그래서 지금 너무 열받고 카메라를 잃어버린 줄 알고 유튜브를 아예 안 찍은 거예요. 카메라를 잃어버린 줄 알았으면 핸드폰으로라도 찍었, 찍었어야 되는데 핸드폰도 못 찍고 결국 이제 <laughs> 제 생각에는 이 브이로그를 다른 브이로그랑 연결해서 영상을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육개장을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열받아요. 너무 열받았어 진짜. 유튜브도 못 찍었지, 라방도 못했지. 엄청 열심히 그렇게 드레스도 준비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아까가 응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내가 아무것도 안, 안 했다는 게 너무 열받았어. 그래서 저는 오늘 배웠어요. 아무리 부끄럽더라도 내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 해야 된다. 잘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상 반납하고 네일 아트하고 플레이백 언니들 만나서 송년회를 하는 날이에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이고요. 지금 반납 시간이 좀 늦을 것 같아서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퓨. 이제 네일 아트를 하러 갈 건데 한 1시간 정도 걷고 그 다음에 버스를 타려고요. 안경을 맞췄어요. 안경을 아, 유튜브도 찍으려고 가져왔는데 또 유튜브 까먹고 지금 안경들을 써봤습니다. 잘 어울려요? 한 시간 정도의 거리를 걸어서 가고 있거든요. 안경점 어디냐고요? 압구정역 앞에 있는 이름이 뭐더라? 까먹었어요. <laughs> 여기는 테이블 서비스가 있어서 테이블 번호를 가지고 있으면 갖다 줘요. 마리에르. 맥도날드 먹는지 어떻게 알았어? 진짜 오징어 게임이 없네요. 오징어 게임을 아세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행입니다.
<laughs>
<laughs> 그때 그 노래 좋아했어요. 플레이 좋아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그 시연쌤이 말씀하신 분이 말씀해, 네, 말씀해 주셨는데.
아, 맞을걸요? 응. 맞아요, 맞아요. 저 옛날에 그거 노래 좋아했는데 이러면서 한번 오지랖 부렸었거든요.
헐.
어, 그 노래 좋아했었어요, 선생님. 이러면서 한번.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아시지?
아, 진짜요?
이러면서. 응, 플레이백을.
좋아했었으니까 그래요.
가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또 광진구로 갑니다. 뜨든 오늘의 홍길동이 아니라 황길동. <laughs> 굴찜을 먹으러 갑니다. 윤전이랑 은지는 도착했고, 아, 이게 근데 잠깐만 보자.
아, 확실히 선명하긴 하네. 근데 그래도 밤에는 빛이 먼저 보이긴 하네요. 똥강아지 어딨지? <laughs> 저 똥강아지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안녕하세요, 우리미님들.
어머. 아니, 이거 구독자야.
안녕하세요, <laughs> 구독자님들.
<laughs> 아, 힘들어. 안 보여. 안경 처음 켜가지고 껴서. Hello. 어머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와. 아니, 근데 왜 술 못 먹어?
나?
어.
술 먹기 전에.
안 먹는다는 줄 알고.
먹어야지 그래도
자두만 먹을래?
자두만
이게 새로 나온 맛이야.
미안해.